할렐루야, 샬롬. 교회학교 초등부를 담당하고 있는 이슬학 전도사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 이번 초등부에서 이루어지는 여름 캠프를 안내드리기 위함인데요. 이번 초등부 여름 캠프는 각 가정에서 방.구석 성령 캠프로 진행이 됩니다. 일정은 1부 예배 그리고 2부 리더십 워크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토요일은 부모님께서 함께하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그날은 부모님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. 각 가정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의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. 특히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실시간 채팅으로 전도사님과 선생님들과 함께 계속 소통하면서 함께 즐거운 시간 가져가기를 원합니다. 전도사님이 누가 누가 잘 참여하고 있는지 계속 지켜보고 있을 거예요. 집중 잘하는 친구들 그리고 출석을 잘하는 친구들에게는요, 많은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모두 모두 꼭 선물 받아가면 좋겠습니다. 날짜는 8월 11일부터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 그리고 15일 토요일과 주일 예배까지입니다. 2시부터 5시까지 시작이니까요. 주중에 시간 꼭 지켜서 함께 해주세요. 그럼 우리 친구들 여름 성령 캠프 때 많이 많이 올 줄 알고 믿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성령 캠프로 함께 만나도록 해요. 그럼 안녕! 우리 초등부 화이팅!